오는데 시간 다 틀려버리고. 아, 가지겠나? 갔다 오지겠나, 이거? 여기가 들머리입니다. 왕복 4km. 와, 되겠나? 이거 옮기 아깝잖아. 어찌 왔는데, 아. 여기가 좀 가보라다 했으니까. 야, 정상까지 3km인데. 되겠나, 내가 그림이 느린데. 가다가 안 되면 돌아오지 뭐. 아, 힘드네. 내가 안 힘든 게 됐노. 힘들어. 아이, view는 좋는데 힘들어. 아, 여기부터 조금 편안한 길이 될랑갑다. 내가 시간만 안 늦었으면 이렇게 안 서두를 낀데, 추진 버스 정류소에서 미탄까지 오는데 뭐 4.5km 나와버렸는데, 아, 다 들려버렸어. 그래서 해발 753m. 지금 해나가는 천성산은요, 예전에 홍룡폭포, 홍류폭포, 홍류사에서 한벌 해가지고 천성 갔고요. 그리고 원효암으로 해가지고 자전거 타고 한 갔었고, 그리고 지금 미타암에서 가고, 세 번째가 네 번째 되지 싶은데, 이 정도는 처음입니다.
원적봉이 190이니까 안 가볼까? 자, 가까우니까 안 가봅시다. 원적봉으로. 190m니까 안 가보자. 190m가 사람 잡는 거 아니면 모르겠다. 그냥
천성산 원적봉 백지를 확보하였습니다.
원적봉. 아. 자, 여기가 원적봉. 원적봉 비가 있네요. 잔치봉이 300이네. 아, 이러면 오늘 못 돈다. 거리가 어중간히 남네. 예. 원효대사의 설화가 실린 곳 7m. 원적봉. 자, 원적봉을 뒤로 하고요. 저게 천성산 본봉입니다. 1봉. 뺑 돌았어요. 여기가 2봉. 일단 잔치봉이 가까우니까 갖다 놔가지고 안 되면 바로 내려갈란다. 아, 시계가 4시 됐다. 지금 내려가야 되는데. 자, 잔치봉만 갔다가 내려가자. 안 된다, 이거. 아, 목이 하도 말라서 가지를 하나 먹고 있습니다. 아, 앞에 그 돌산 이게 잔치봉이구나. 느낌상 그러네. 여기만 찍고 내려가자. 미타암 쪽으로 안 된다. 늦어서 안 돼. 위험하다. 오늘 못 찍으면 뭐 내일 찍고, 내일 못 찍으면 모레 찍으면 되지 뭐. 욕심내면 안 돼. 근데 이 오는 과정이 힘들어가지고, 이제 오는 방법을 알아놨으니까
천성산 잔치봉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.
잔치봉. 꼭 천성산만 산이 아니잖아. 내일은 서동에 차병철 치과 가야 되는데 어금니 뽑은 자리 옆에 좀 너무 송곳처럼 뾰족해서 많이 갈아야 되겠다. 아, 혀가 씹혀서 왔어. 아, 이게 또 임플란트 하려고 하면 시간 많이 걸리겠는데. 어금니 자국이라서 안 넣고는 안 돼. 음식이 안 씹혀. 응. 잔치봉이라. 처음 가죠, 잔치봉은. 이 잔치봉을 해가지고 천성산 이봉으로 연결이 될 텐데, 그 내가 시도를 안 해봐가지고, 그 시도한다 그래도 늦어서 안 돼, 시간이. 너무 늦어. 산에서 미아되면은 골치 아프다. 119 부르면은 진짜 눈물만 맞다나 쪽팔려가지고. 물? 삼형제 바위 이런 날머리 되구나. 와, 여기도 멋진 나무네. 말 그대로 잔치를 벌였던 바위랍니다. 일명 걸뱅이 잔치바위. 잔치봉. 조망은 좋네요. 조망이 좋아. 아, 잔치하게 됐다. 멋지네. 잔치하게 되는 거 없어. 자, 시간도 늦었고 이곳 잔치봉에서 되돌아갈랍니다. 이래가면 또 볼거리가 한 몇 군데 있는데 시간이 늦은 관계로 안 되겠다.
자, 요 정도만 봅시다. 오늘은 이봉도 못 가봅니다. 그냥 이렇게 미타암으로 하산을 하랍니다. 자, 욕심 같았으면은 금수굴 삼형제 바위까지 보면 좋겠는데 위험해서 안 돼. 너무 늦어가지고 길도 모르고. 자, 일단은 빼갑니다. 젊은 사람도 아니고 모험할 필요가 없습니다. 나 예전에 까치산에 기억이 있어가지고 안 돼. 여기서 버스 정류소까지 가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5km 넘어요. 오늘 천성산 이봉은 못 찍었습니다. 저 뒤에 개가 있지 않아. 이런 동네 같으면 뭔 걱정이래. 잔치봉을 보고 왔죠. 잔치봉을 보고 왔습니다. 자, 이제 내려갈랍니다. 원적봉이죠. 여기까지 오기가 안 쉬워요. 갈등이 되네. 딱 뻘아서 2시간만 더 주면은 이봉 정도는 찍을 수 있는데
현재 6km를 이동하였으며 5시간 47분이 경과되었습니다.
오늘은 10km를 훨씬 넘습니다. 미타암에서 저 버스 정류소까지 5km 넘어요. 아, 4km 넘는다고. 5km 올 때. 네. 자, 여기에 쉼터가 있네요. 이런 쉼터가 있는 게 어디라. 미타암이 0.6. 야, 2.4km 안 되겠다. 안 돼, 안 돼.
가는 데까지는 가보자. 아까워서 안 되겠어. 가다가 돌아오지 뭐. 길이 좋으니까. 이제는 철쭉 시즌이죠. 아, 이거 카페트 깔렸다. 저 임도 아닐까? 풍경은 좋고요. 시간은 늦고. 야, 이 철쭉이 또 피면 또 장관이네. 이거 또 철쭉길이네. 철쭉길이라 모래가 다 멎었어. 다 맺고 있어요. 빵 하고 터지려고. 그래도 전망대도 있네. 아다, 좋네. 큰 바위 석굴이 470. 천성산 철쭉제. 영산대 임도. 이리 가면은 이봉 영산대 임도. 이리 가면 일봉 임도. 하, 참 갈등됩니다. 갈등이 돼.